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참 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이 아침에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88장 찬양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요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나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아멘. 고민자 집사님 나오셔서 우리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간밤에 편안한 잠을 허락하시고 주의 자녀들을 불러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를 찬양과 기도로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함께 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참 회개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아멘.
육신은 피곤할지라도 말씀과 기도로 새로운 힘을 얻게 하시고 예배를 통해 영적 회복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세상 속에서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걱정과 불안을 떠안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님.
막연한 불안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시고 안개처럼 흐리고 자욱한 불안을 해가 뜨면 안개가 걷히듯 사라지게 하옵소서.
아멘.
세종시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목사님과 사모님, 전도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에 힘쓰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계획된 사역들과 일정들이 순적하게 이루어지고 주일학교, 청소년부, 청년부 등 각 부서를 축복하여 부흥하게 인도해 주세요.
아멘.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에 열심인 사람들이 많이 전도되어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 힘있게 나아가는 교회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또한 내일 있을 금요 찬양 예배는 청소년부 주관으로 준비될 예정입니다. 학생의 때에 예수님을 알고 사랑하는 많은 아이들이 헌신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고 찬양으로 먼저 우리의 마음이 열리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마음에 품은 기도 제목을 모두 하나님께 아뢰어 내 속에 걱정이나 근심됨으로 가지고 있지 않게 해주세요.
아멘.
연습과 진행되는 과정도 순적하게 이루어지도록 인도해 주세요.
아멘.
이 시간 말씀 전하시는 육근원 담임 목사님과 함께 하셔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세요.
아멘.
하나님을 더 알고 더 사랑하기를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가서입니다. 아가서 2장 8절부터 17절의 말씀, 시처럼 아름다운 시 말씀인데요. 한 절 한 절 우리가 교독하면서 말씀을 봉독합니다. 제가 먼저 선독하겠습니다. 내 사랑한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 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네 얼굴을 듣게 하라. 내 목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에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다 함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계속 어제부터 아가서를 보고 있습니다. 아가서를 보면은 좀 마음이 설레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랑 이야기예요. 성경에서 다 사랑 이야기지만은 특별히 아가서 같은 경우는 남녀 간의 사랑 이야기를 왜 이렇게 성경책에 그것도 너무 노골적인 그런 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넣었을까라고 이렇게 보여줄 수 있지만은 아가서를 읽다 보면은 그러나 이 아가서는 특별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 신랑 되신 예수님과 신부인 우리의 관계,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은유적으로 그리고 또 한편의 시처럼 또 하나의 이야기 소설처럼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아가서는요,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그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솔로몬 왕이 술람미 저 시골에 이름도 알지 뭐 듣지도 못한 그 듣보잡의 그 시골의 그 여인을 갖다가 사랑하기 때문에 들도 넘고 산도 넘어서 그 여인에게 가는 그런 내용들인 거죠. 오늘 부분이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한마디로 못 말리는 사랑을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인 것입니다. 그 못 말리는 사랑, 그 사랑의 그 기운 때문에 뭐 주위의 환경과 여건에 결코 아랑곳하지도 않고 어떤 장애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랑 이야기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랑 이야기에 솔로몬 왕은 예수님을, 그리고 술람미 여인은 우리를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고요. 이 두 여인의 사랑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관계를, 우리의 사랑을 다시 한번 이렇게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아가서를 이번 주 이렇게 보면서 내일까지 이렇게 보면서 좀 그런 의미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8, 9절을 한번 말씀을 보면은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8, 9절 이렇게 말씀을 보겠는데요. 술람미 여인, 지금 사랑의 열병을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시골집에서 누워 있는데 이 술람미는 뭐 수넴, 뭐 정확히 어디라고는 할 수는 없지만은 추정하는 곳이 수넴 지역으로 불리는데 뭐 이스라엘 평야 근처, 그러니까 좀 나름 시골, 곡창지대인 시골 뭐 이렇게 그런 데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왕이 친히 거기까지, 솔로몬이 그 시골 마을까지 뛰어가고 달려가고 산을 넘고 들을 넘어서 가고 있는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서는 이 술람미 여인의 집에 도착하고서는 어떻게 했느냐, 이 술람미 여인을 부르면서 내 사랑하는 자여, 사랑하는 자여 이렇게 부르면서 문틈으로 그녀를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그 여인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솔로몬 왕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이야기, 환경과 또 신분을 초월한 그런 사랑인 것이죠. 한 나라의 왕이 시골의 여인을 찾아서 험한 산을 넘는 이런 장면, 이런 것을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또 해석할 수 있느냐, 하나님과 특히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인간의 몸을 안고서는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까? 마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찾으러 내려갔었던 것처럼 우리의 신분도 그렇지 않은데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 신분과 공간과 그리고 또 고통과 수치를 초월하여서 우리를 찾아오신 그 주님, 예수님, 이것을 한번 떠오르며 생각하면은 아, 이런 관계, 이런 모습이구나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을 얻게 했고 또 영생을 누리게 했다라는 것이죠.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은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에게 말합니다. 10절에 보면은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저 그냥 단순히 우리 놀러 가자 나들이 가자 그런 것이 아니라 사랑의 꽃을 피기 위한 동행인 것이죠. 이렇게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서 찾아온 그 자체도 희생이고 헌신인 것처럼 사랑은 희생 없이는 이룰 수 없고 믿음 없이는 그 믿음 없는 순종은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과 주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주님의 십자가 사랑 앞에서 늘 언제나 순종으로 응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선진들도 조건 없이 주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망설이지 않고 핑계대지 말고 늘 언제나 주님의 그 부르심 가운데 사랑하는 자여 내 어여쁜 자여 나와 함께 가자, 이 초청 앞에 늘 주님이 부르시는 그 헌신의 자리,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리 가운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실 주님의 이름을 축원합니다. 11절에 보면은 시기가 겨울이 지나고 비도 그쳤다라고 했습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다라는 것은 지금 뭐가 온 거예요? 봄이 온 거예요. 봄이 온 것입니다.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는 그 봄, 그것은 다른 말로 말하면은 곧 구원의 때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외쳤습니다. 고린도후서 6장 2절에 보면은 보라 지금은 은혜를 받을 때요, 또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은혜를 받을 때요 구원의 날이로다라는 것처럼 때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님께서 구원의 초청은 미룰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세상의 일들이 우리를 밀려오고 또 세상의 것들, 염려와 근심들이 우리를 발목 잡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부르시는 그 초청 앞에, 그 구원의 은혜의 그 초청 앞에 우리가 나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음성을 들을 적에 참다운 자유와 참다운 그 가운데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랑의 계절 봄에도 방해하는 것들이 있어요. 방해하는 것들이. 15절에 보면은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니라. 이 봄이 되고 겨울이 지나서 봄이 되고 그리고 생명이 행동하고 그 포도원에 그 꽃들이 피어져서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방해꾼이 뭐냐, 누구냐면은 작은 여우예요. 작은 여우가 그것을 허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럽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라고 하는 거예요. 작은 여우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느냐? 여우는 아주 변화무쌍합니다. 도대체 종잡을 수 없는 그런 존재라는 거죠. 문제를 자꾸 만들어냅니다. 이런가 싶으면 저렇고 저런가 싶으면은 그것도 아닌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것을 자꾸만 문제를 일으키는 그런 여우의 특징이 있는 거죠. 또 이 여우는 성질이 교활해서 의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성질이 교활하고 의심이 많기 때문에 사람을 보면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쉽게 믿지 못하고 자기 혼자만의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을 단정짓기도 합니다. 의심과 편견이 가득해서 다른 이들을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을 쉽게 믿지 못하기 때문에 편견으로 공동체를 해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여우는 다른 여우를 충동하는 특징이 있어요. 사람도 마찬가지죠. 자기 불만과 불평 자꾸만 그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을 끌어들이잖아요. 자기가 뭐 불편하고 불만이 이렇게 있으면은 자기만 그냥 꾹 하면 되는데 꼭 옆에 사람 불러들이고서는 그거 있지 않아, 그거 잘못된 거 아니야, 그거 이런 거 아니야, 하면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자기 불만을 나타내고 그 불평을 또 전파하고 그럼으로 해서 이간질을 조성하는 것이죠. 오늘날 교회를 해치는 것이, 오늘날 또 우리의 신앙을 해치는 것이 바로 이 작은 여우예요. 이 작은 여우, 제가 마무리할 때 좀 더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서는 이 작은 여우를 잡은 후에 술람미 여인은 고백합니다. 16절에 보면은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리고 말합니다. 17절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니라. 베데르산은 구체적으로 어딘지 모르는데 이 베데르라는 그 어원, 언어의 의미를 이렇게 본다면은 베리트라는 것을 이렇게 지칭하는데 언약의 산이에요. 언약의 산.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은 이 사랑하는 이와 늘 함께 하고 싶은 그 언약, 그거 뭐 결혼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완전히 합친 것은 우리가 뭐 결혼이 언약적인 그런 관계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을 하면서부터 이 오늘 말씀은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좀 오늘 말씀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가운데 있어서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 그 오늘 아가서의 그런 말씀 가운데서 생명이 생동하고 뭔가 그 가운데 있어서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야 하는 그 가운데 작은 여우 하나로 방해를 받는 그런 부분들이 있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 우리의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이것이 봄이 오듯이 생명과 생동이 일어나는 그런 가운데 있어서 열매를 맺고 이래 그 신앙의 밭을 갖다가 잘 이렇게 다듬어야 되는데 작은 여우 하나로 인해서 그것들을 망칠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작은 여우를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가 있고 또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위해서 목숨을 내어주고 신부된 교회와 그리고 또 신부된 우리를 초청했다는 것이죠. 우리는 신랑을 맞이하는 거룩한 그리고 또 순결한 그 신부 그리고 또 사랑 가운데 있는 그런 신부가 되어야 하는데 이 신앙의 포도원의 작은 여우라는 이 방해꾼 이것으로 작고 작은 여우이기 때문에 아주 작고 교묘하게 처음에는 티도 안 나는 나의 신앙을 그 무너뜨리는 그런 습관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그냥 작기 때문에 아무것도 아니겠지 하고 방치해 놓으면은 그 자체가 나중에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그런 작은 여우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작은 여우가 우리에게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이 작은 여우, 그것을 우리가 제거해야 되는데 그것은 무엇냐? 사소한 습관들. 내 안에 작은 여우를 오늘 발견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소한 습관들. 작은 여우는 포도나무 뿌리를 파고 꽃이 피기 시작한 포도원을 아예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은 여우는 결코 대놓고 무섭게 막 오고 있는 건 아니에요. 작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아유 하고서는 아유 저 작은 여우 아유 뭐 하겠어 그랬는데 그 작은 여우가 포도나무의 뿌리를 갉아먹고 해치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 마음에 있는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는 게으름일 수도 있고 불평일 수도 있고 또 자기 연민일 수도 있어요. 나는 항상 불쌍하다. 나는 항상 이렇다. 또 하나는 뭐냐면은 비교의식. 나 어떤 모든 상황과 다른 사람과 비교의식하고 있는 것이죠. 또 신앙적으로 보면은 아유 오늘 기도 안 하면 어때? 내일 하면 됐지. 이런 뭐 미루는 습관들. 또 말씀도 아유 뭐 오늘 안 읽으면 어때? 뭐 다음에 또 읽으면 되지 라는 그런 것들, 이런 태도와 같이 자꾸 사소하게 느껴지는 그런 태도들, 이것들이 바로 작은 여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것들이 포도원을 갉아먹듯이 우리 신앙을 갉아먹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주일만 예배드리면 되지, 일주일은 하나님과 무관하게 지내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남을 험담하고 마음의 상처를 위로받으려고 하는 말습관들이 있는 거죠. 내 마음이 이렇고 내가 다 이런 건데 말로 죄를 짓는 거예요.
또 다른 것은 작은 음란함을 그냥 스쳐 지나가는 유혹으로 그냥 방치하는 일들, 그리고 성령의 음성보다 세상의 논리에 익숙해지는 그런 타협적인 선택들, 여러 가지들, 뭐 내 신앙을 방해하는 작은 요소들은 작은 여우인 거예요. 이것들이 나의 신앙을 무너뜨리고 이것이 공동체 안에서는 교회를 무너뜨리는 그런 것들, 우리의 내면에 그 믿음을 허무는 자들, 이것들이 작은 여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이 작은 여우는요, 우리가 있는 영적인 공동체도 또 가정도 뭐 모든 것들을 분열시키는 교묘한 죄성이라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솔로몬은 우리를 위하여 여우를 잡으라고 했어요. 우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공동체 전체가 영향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 그 공동체 안에서 작은 여우는 뭐겠어요? 불필요한 오해를 퍼뜨리는 말. 그리고 내가 받은 상처를 가지고서는 이것을 공동체를 갖다가 비방하고 비판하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저도 뭐 공동체에도 있어 보면은 항상 불만과 불평과 또 비방하는 모습의 내면에 보면은 자기 상처예요. 자기 상처를 갖다가 방어기제로 핑계를 대는 거예요. 저 공동체는 저 조직은 하면서 자기 상처를 온전히 치유받지 못하니까 그것을 의미로 해서 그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비판하는 거죠. 또 섬김이 아닌 경쟁으로 보는 거예요. 아, 내가 더 잘해야지. 아, 저기는 왜 이렇게 잘해, 시기하고 이런 경쟁심들. 그리고 또 나하고 맞지 않는 사람은 무조건 배척하는 거예요. 아우, 저 사람은 나하고 기질도 틀려, 결이 달라. 같이 함께 해야 되는데 같이 안 하려고 하는 이런 것들은 작지만은 공동체가 사랑과 연합으로 함께 해야 되는 그것들을 깨뜨리는 작은 여우라는 것이죠. 사단의 전략은요, 큰 걸로 무섭게 오는 게 아니에요. 이 작은 틈 하나, 이것을 통해서 그 틈 가운데 작은 균열 가운데 시작되는 거예요. 이 포도원의 꽃을 피워서 크게 이뤄야 되는데 그것을 갉아먹고 뿌리를 갉아먹어서 아예 망쳐버리는 그 작은 여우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작은 여우를 어떻게 제거해야 되는가? 뭐 가장 기본이 신앙의 그 사칙연산, 그 가장 기본이라는 거, 말씀과 기도인 거예요. 더 여기서 더 한다면은 성령의 충만함인 거죠. 작은 여우는 이 몰아내야 될 대상이지, 뭐 작고 귀엽다고 해서 이걸 내가 길들여야 되겠다, 이건 아니에요. 무조건 그냥 아니다 싶은 거는 단호하게 내가 이것을 갖다가 결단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작은 여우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이 우리의 신앙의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방치하면은 그것이 커지는 것이고 친숙해지면은 우리의 뿌리까지도 갉아먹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결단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또 그것을 제거할 수 있는 거, 그것을 잘라야 되잖아요. 뭘로 자르겠습니까? 말씀의 검으로 잘라야 되는 거, 말씀으로 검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내 삶을, 내 신앙을 말씀에 비추어서 나를 바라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성령의 조명 가운데 있어서 그것이 드러나면은 회개하면 되는 것이고, 또 공동체 안에서 나의 그런 작은 여우들, 이런 것들, 이런 습관들, 기도의 자리, 목장 모임의 자리, 그런 가운데서 서로 나누면서 중보기도를 요청하면서 그것을 갖다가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29절 30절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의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눈이 실족하게 하면 빼어버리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너희 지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다라는 것 때문인 것이죠. 죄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무섭고 아프지만은 이 작은 여우를 제거하는 결단이 우리의 생명을, 우리의 믿음을 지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향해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찾아오셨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오시는 분이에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일어나 나와 함께 가자라고 그렇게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사명의 자리, 헌신의 자리, 봉사의 자리, 믿음의 자리, 은혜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 초청 앞에 머뭇거리지 말고 기꺼이 화답하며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고요. 이 사랑의 포도원을 허무는 이 작은 여우를 물리치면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숨어있는 이 작은 여우를 발견하고 성령의 힘으로 죄의 습관을 끌어버리고 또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말과 태도를 회개하고 또 순결한 신부로 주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그래서 가정과 교회가 포도원처럼 아름답게 가꿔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오늘 복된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개인 기도의 자리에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그 말씀의 깨달음을 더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진정한 왕이시여 창조주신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떠나 인간의 몸을 입고 그 산을 넘고 골짜기를 지나 우리에게 찾아오셨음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감당하시면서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초청하신 주님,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그 음성, 오늘 이 아침 우리가 듣습니다. 그 주님의 초청 앞에 우리가 핑계대지 않고 머뭇거리지 않고 즉시 일어나 주님 앞에 순종해 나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은혜 받을 만한 이때에 구원의 날에 우리가 주님의 손을 붙잡고 동행하는 그런 복된 오늘 하루가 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한 그 주님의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며 이 사랑을 방해하는 작은 여우를 분별하고 물리치는 지혜로운 우리 성도들 되게 인도해 주시옵시고, 그 작은 여우인 분열과 의심, 교만과 불순종, 불평과 미움의 그 여우를 쫓아내고 사랑과 믿음과 화해와 온유, 순종과 충성의 열매를 맺는 귀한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의 포도원이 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주님과의 언약이 날마다 새로워져서 주님과 속하여 하나가 되는 그 기쁨을, 그리고 그 평안을, 그리고 또 주님을 기다리는 그 설레임을 우리 삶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봄의 계절처럼 우리의 영혼에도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하게 하시며 주님의 향기가 삶의 자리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자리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개인 기도해 주세요.